제에게 인터넷 방송을 본 쿠비가 잭한테 DM을 날렸어요.
잭씨, 오늘 만날 수 있나요? <laughs>
어이 어이 뭐냐고. 내가 제일 먼저 도착한 거냐고. 뭐 하는 거야? 왜 아직 안 오는 거야?
아주 조금 일찍 왔다고 기세 등등한 모양인데 그렇게 일찍 온 것도 아니잖아.
정시에 왔으면 일찍 온 거지.
그러면 사탄들의 학교에 이제 루시퍼가 등장할 시기인가?
뭐 루시퍼라고.
강아지가 왔는데 루시퍼가 안 오고?
루시퍼라면서요. <laughs> 당황스러워요 이러면.
<laughs> 그니까 루시퍼라면서 다 온 것 같은데 슬슬 시작해볼까?
아, 저 안 왔잖아요.
자,
저요, 저요. 아니, 나 안 왔잖아. 가는 중, 가는 중.
어이 어이.
아니 귀여우는 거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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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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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실제로 기어가는 중.
귀여우는 거야?
<laughs> 아, 제가 지금
<laughs>
<laughs>
기어오느라 좀 늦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우느라 늦었구나.
팬티 보인다! 팬티 보인다!
팬티 보인다.
팬티 아닌데, 팬티 아닌데, 팬티 아닌데,
<laughs> 검색인데 그럼 이게 뭔데?
팬티 아닌데.
다들 무사히 등교한 것 같은데 오늘 선생님이 감기 걸려서 우리끼리 놀아야 한대.
그럼 우리 그냥 집에 가면 안 돼?
반동이다!
이대로 우리 퇴근, 아니 퇴근이
가자.
혁명!
아니지. 하원할까? 유치원 퇴원할까?
기립하시오!
근데 우리 이거 뭐뭐 하지 못하면 나가는 방이라고 혹시 알아?
아니 그게 뭐지?
아기라서 나 그런 거 몰라.
나도
<laughs>
또는 다른 건 아니고 우리가 만들어진 콘텐츠들을 완수하지 못하면 나가지 못하는 방이야 여기가.
그런 거 몰라. 그래? 그러면 우리 뭐 해야 되지?
어?
릴레이 패러디 동화
유치원.
유치원이긴 하지.
만들기,
잭은 500명의 사람 앞에서 바지를 벗었습니다.
그림 그리기 퀴즈.
<laughs>
정답 고양이 햄스터.
아니야. 땡!
정답 미어캣.
아, 정답!
동심 퀴즈.
주인공이 되면 창피한 게 뭐가 있을까?
악플러, 악플러 아니야? 악플러?
애들이
이 악플러,
아,
악플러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
이 헤이러. 오늘 할 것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5살이긴 하지만 라는 말은 엄연히 너무 수치스러운 단어잖아.
일단 그럼 우리 어엿한 5살인걸.
그건 2살이나 하는 거 아닌가?
그니까 우리한테 하기엔 좀 그래.
그치 그치. 아, 저부터군요. 잭은 자신의 굵고 거대한 콩나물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잭은 500명의 사람 앞에서 바지를 벗었습니다.
왜 뭐죠? <laughs> 너무 노골적이에요.
방송을 켰습니다.
<laughs>
아씨, 내가 어떻게 하라고! <laughs> 미치겠네. 잭은 방송에서 굵고 거대한 콩나물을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해, 빨리 해.
따듬었습니다.
<laughs> 잭이 사랑을 주자 거대한 콩나무가 점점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뭐라고? 다시 말해봐.
사랑을 받고 자랄 수 있잖아, 나무가.
그치?
미친.
나 식물은 쑥쑥 자라니까.
그 제에게 인터넷 방송을 본 쿠비가 잭한테 DM을 날렸어요.
잭씨, 오늘 만날 수 있나요? <laughs>
나 마무리 어떡해. 왜 이래 진짜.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런 미친 사람들아.
<laughs> 책임져, 오단밍.
아무래도 쿠비는 제게 아름다운 콩나물을 보고 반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잭은 쿠비에게 아름다운 콩나물을 보여주면서 둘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laughs> 와, 메데타시, 메데타시.
이거 유치원 아니야?
선생님 없다고 그런 말 하면 안 돼, 얘들아.
그래, 나쁜 말 하면 안 돼. 아니, 동화잖아. 행복한 이유는 콩나무 때문에 식량 걱정이 없어서 그런 것뿐이야.
맞아, 잭과 콩나무는 행복했을 거야. 다음으로 가볼까?
아, 아기 돼지 삼형제라는 동화야.
아기 돼지 삼형제가 그 늑대한테 다 반했어요.
아니, 삼형제인데 어떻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아, 삼형제.
그저 걔 잘생겼기 때문에 반해버린 거예요.
쿠비는 잘생긴 늑대에게 DM을 보냈어요. 저 당신과 콩나물을 심으며 살아가고 싶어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네?
메데타시,
<laughs>
그냥
메데타시.
쿠비는 옆에 늑대도 있고 잭도 있네.
콩나무도 있지.
<laughs>
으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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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랏.
너 선생님한테 내가 다 잃을 거야.
Mermaid Princess.
인어공주는
바닷가에서 술을 마시다가 왕자님을 만났어요.
술에 취한 인어공주의 지갑을 훔쳐가지고 도망갔습니다.
아, 도둑이었어?
인어공주는 뺏긴 돈을 영원히 돌려받을 수 없게 되었답니다. 짠짠.
피노키오.
피노키오는 얇고 긴 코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얇고 긴 건 어려운데. 얇고 긴 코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피노키오는 거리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피노키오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딱 5분만 보여드리면 믿겠습니까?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해서 자신의 코를 양껏 늘린 후에 자신의 코를 썰어서 사람들에게 장작이 되어주었습니다.
아, 그거
마음이 따뜻하네.
<laughs> 썰었다고?
행복이 돼요.
코가 없어진 피노키오는 자존감이 낮아졌어요.
그거 없어졌어?
코를 다 잘라서 나눠줬다며.
그렇게 자존감이 낮아진 피노키오에게 어느 사람이 말해줬어요. 피노키오야, 너는 그대로도 아름답단다.
그 말을 진심으로 믿은 피노키오는 연예인 기획사에 아이돌이 되러 면접을 보러 갔어요.
늘었다 줄었다 하는 피노키오의 코를 본 기획사 사장님은 피노키오를 집에 데려갔답니다. 끝.
메데타시 메데타시 해피엔딩이에요.
와.
<laughs>
CCTV 너머의 인간들 투표를 하도록 해.
드디어 끝났다.
결과 읽어주세요.
아, 나의 이 굴곡인 마음을 몰라주네. 접니다. <laughs> 저예요. 그러면 제가 다음 그림 퀴즈가 끝날 때까지 쭈따를 하겠음. 쭈따.
죄송한데 디테일 살려주세요. 듀따 할 때 듀따 이렇게 음도 좀 살려주시겠어요?
또 어떤 새끼가 쭈따를 그렇게 해요?
자, 따라해봐. 야토야, 쭈,
<laughs>
아, 쭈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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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따. <laughs> 자, 그림 퀴즈 맞추기 규칙을 누가 말해볼 쭈따.
그래 그래.
파이란 멤버는 동요를 한 곡 부릅니다, 쭈따.
이상하네.
내고 맞추기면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맞습니다, 쭈따.
맞습니다.
애교가 아니 듀따에다가 그 애교가 하고 싶었네. 말을 하지 그랬어.
나는야 케첩 될 거야, 직 나는야 춤을 출 거야, 헤이. 뽐내는 토마토 토마토. 그러면 다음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쿠비 잘하자, 화이팅!
내가 주인공이 되면 창피해요?
네? 주인공이 되면 창피한 게 뭐가 있을까?
악플러, 악플러 아니야, 악플러?
애들이
이 악플러,
아,
악플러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
이 헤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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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러.
히어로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주인공이 되면 창피해요. 발표 어때?
발표하는 게 창피하신가요?
어. 네.
그림 그리기?
하지 않을 수 있구나.
남 앞에서 그림 그리기.
그럴 수 있지. 그림 그리기.
아, 그림 그리기 땡! 근데 상당히 유사도가 좀 있습니다. 좀 더 어린이다운 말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찐. 내가 봤을 땐 둘째가 좀 바뀌어야 돼.
아, 말로 좀 바꿔야 될.
둘째를 바뀌어야 된다고요?
둘째, 때, 때, 때.
응?
둘째?
두, 두, 때.
주체, 주체.
응, 그래, 그지.
주제.
째, 째, 째.
아, 주체.
주체, 주체.
그지, 그지. 역시 단민이 잘 안 해.
그럼 그림 그리기가 아니라 그림 당하기인가? 모델?
자, 하나, 둘, 셋 하면 둘이 빨리 합심해서 빨리 정하세요, 정하세요.
모델 하자, 모델.
모델 오케이.
모델.
모델.
땡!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게 동심이라 문제가 좀 어렵긴 해. 언니나 엄마가 자주 하고 막 소리를 질러요.
왜 하필 언니랑 엄마일까?
야.
소리 지르면서 해야 되면은 언니랑 엄마가 이제 다이어트하고 몸무게 재보고 소리 지르는 거지. 오빠가 아니라 언니인 이유인데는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
그치, 그치, 그치. 다이어트, 다이어트.
일단 해볼까? 그래.
정답!
비슷해요. 다이어트랑. 최근엔 좀 잘 안 해.
다이어트랑 비슷하니까 뭐 운동 같은 거 아닐까?
그치, 운동이겠지.
태보 아니야, 태보? 운동을 하면서 이제 고통스러워가지고 소리를 지르는 거지. 자, one, two에서 one, two 하는 소리.
에어로빅.
에어로빅? 네.
정답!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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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안 들을래, 안
에어로빅.
에어로빅!
안해,
들을래, 안 들을래.
들을래, 안 들을래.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정답이야?
나 집에 갈래, 집에 갈래.
<laughs> 이걸 맞췄네.
내보내줘.
와, 야토 벌칙 3관왕!
대박. 아, 그냥 두 개 골라서 둘이 서로 죽여라 하자.
집에 갈래.
19번, 34번 어때, 로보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둘이 살 수 있는 거 그 토마토 할래, 토마토?
토, 토, 마, 토, 토, 마, 토, 토, 마,
마, 토, 소, 마, 토, 토, 마, 토, 토,
빠르게.
토, 토, 마, 토, 토, 마, 토, 마,
마, 토, 토, 마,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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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어?
토, 마, 토.
토, 토, 마.
어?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누가 틀렸는데?
틀렸다.
누구 틀렸어?
맞았는데.
아니야, 방금 토가 나올 차례였잖아.
그러면은 야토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로 야토 뭐 하실 거예요?
29번이요.
자, 29번 먼저 하겠습니다. 야토 먼저 가시죠.
가볼게요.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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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laughs> 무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 무이 먹어주면 안 돼요. 삐약이는 쓰담쓰담 해줘야 해요. 삐약이는요, 주인님 손에 올라가서 삐약삐약 하면서 울면서 주인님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주인님의 따뜻한 손길 속에서 자고 싶어요. 삐약삐약. 삐약이는 주인님 곁에 있어서 행복해요. 삐약. 주인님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요, 주인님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서요, 주인님과 행복하게 연애하고 사귀고 결혼하고 방 잡아놔요.
귀신이죠?
피야, 내가 이쁘게 옷 입고 피약피약 그 방 찾아갈게요.
<laughs> 어떻게 잡아? 자, 그러면은 34번. 오, 진짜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오, 난 다시 태어나도 이건 절대 못할 것 같은. 34번 우리 대사 해볼까요?
뽀뽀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안아줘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럼 되는 게 뭐예요? 오이티. 삐졌어요. 저리 가요. 있잖아요.
진짜,
뽀뽀해줘요. 안 돼요? 부비거리게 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안아줘요. 뽀뽀뽀 해주세요. 그것도 안 돼요? 난 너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겠어. 널 가져버리겠어.
자, 그러면 오늘 정말 재밌었는데요. 오늘 하루 어땠는지 저부터 말해볼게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서 그냥 저는 아무것도 안 그냥 즐기기만 했거든요.
오늘은 유치원에서요. 전화도 얘기하고요. 그림도 그리고요. 친구들하고 퀴즈도 맞추고요. 너무 재밌어요. 앞으로도 맨날 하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같이 해줄 거라고 믿어요.
야토 소감 하시죠?
저는 지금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갈까요?
멘트가 안 나오시는.
몸은 돌아가고 계세요.
그러니까 몸은 노랑하고 계시네요.
앞으로는 공부 열심히 해서 멋진 어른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딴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오늘 재밌었고 포토타임 한번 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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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단미 고추에서 뭔가 자랐는데?
그거야. 어?
그니까.
아, 잠깐만, 씨, 그렇네. 아, 이거 안 돼. 잠깐만, 조금 앞으로 가야겠다.
얘들아 캡처해주세요. CCTV 여러분.
캡처해주세요. 캡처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늘 참관 수업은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에 또 봅시다.
우와.
안녕.
왜,
안녕.
쭈다, 왜.